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2년 10월 4일 화요일이고요. 함께 보실 말씀은 사무엘하 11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너무나 잘 아는 다윗이 밧세바라고 하는 여인을 취하기 위해서 저질렀던 죄, 범죄에 관한 이야기지요. 오늘 본문의 시작은 봄이 되게 됩니다. 겨울비가 지나고 이제 봄이 되자 암몬과의 전쟁이 다시 시작되는데, 보통 당시에 겨울에는 전쟁을 하지 않다가 이제 봄이 찾아오면 다시 전쟁을 시작하면서 왕들이 출전하는 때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선 다윗은 왕들이 출전하는 때에 출전하지 않고 그의 군대 장관이었던 요압만을 전쟁터에 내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제 궁궐에서 이렇게 쉬고 있었고, 그러는 가운데에 건너편에서 목욕을 하던 밧세바를 발견하게 되고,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 또 밧세바가 임신하게 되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기록됩니다. 밧세바가 덜컥 임신을 하자 다윗이 완전 범죄를 꿈꾸기 위해서 우리아라고 하는 밧세바의 남편을 전쟁터에서 황급히 귀환시킵니다. 그리고서 어떻게든 밧세바와 우리아가 잠자리를 갖게 하기 위해서 갖은 수를 동원하지만 우리아는 거기에 넘어가지 않고 그냥 계속해서 자신은 병사들과 함께 잠을 자겠다, 전쟁에 참여하는 중이니 이 의무를 다하겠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밧세바와 동침하지 않습니다. 다윗의 의무는 왕으로서 자신의 백성들과 군사들을 이끌고 군대 전쟁에 참여해야 하는 것이었고, 우리아의 의무도 이스라엘의 장군으로서 항상 군사들과 함께 그리고 전쟁에 참여해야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선택받았던 왕으로 불렸던 다윗은 그 의무를 저버리게 되고 그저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 행동하고 욕심을 채우기 위해 우리아를 불러들이는 실수를 범하게 됩니다. 반면 우리아는 결코 그 의무를 범하지 않기 위해서 계속해서 자신의 군대 군인들과 함께 생활하고 그 진영을 벗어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가 의무를 갖고 살아갑니다. 각자 다 다른 사명과 소명이 있지만 어찌됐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은혜 안에서 그분의 명령을 따라 살아갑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의 삶이 때로는 여러 가지로 무너지기도 하고, 또 삶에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또 죄의 요소들을 우리가 밟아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의무, 또 하나님의 군사로서의 의무를 잊어버리고 삶에 내 욕심과 내 욕망으로 살아가는 경우들을 발견합니다. 우리는 그때 항상 주의해야 해요. 왜냐하면 내 욕심과 내 생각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이것이 진리처럼 느껴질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항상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해서 주의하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오늘은 주와 함께 걷는다. 주님께서 주신 사명과 소명을 성취해 나간다라고 하는 태도로서 그리스도를 쫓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 힘들고 어려운 인생일지라도 진영에 남아서 군사들과 잠을 잤던 우리아처럼 우리의 사명과 소명 안에서 그분의 뜻을 성취해 나가시기를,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주를 따라 걸어갑니다. 삶의 여러 가지 어려움들, 문제들 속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과 타협하지 않게 하시고 항상 주와 함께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